카지노에서 단 몇 시간 만에 전재산을 탕진해버린 조지. 평상시 근검절약을 실천하기로 유명했던 그였는데요. 카지노는 어떻게 철통 같던 그의 지갑을 열 수 있었던 것일까요? 첫 번째, 외부와의 단절. 카지노에는 시계도 창문도 문도 없습니다. 외부와의 단절을 통해 사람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도록 만듦으로써 돈을 더 쓰도록 유도합니다. 두 번째, 지불의 고통 줄이기. 카지노에서는 장난감 같은 칩으로 돈을 바꿉니다. 장난감 칩은 돈으로 느껴지지 않기에 지갑에서 지폐가 빠져나갈 때와 같은 지불의 고통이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공짜라는 착각. 직원이 조지에게 공짜 음료를 줍니다. 공짜 음료를 받은 조지는 기분이 좋아지며 직원에게 후하게 팁을 줍니다. 이처럼 공짜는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만들며 판단력을 훼손시키고 더 많은 돈을 지불하도록 유도합니다. 카지노의 다양한 장치로 인해 이성이 마비된 조지는 도박의 유혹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는 비단 카지노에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 역시 당신의 지갑을 열기 위한 수많은 트릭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당하게 됩니다. 더 나은 인생을 원한다면 돈을 쓰기 전에 먼저 제대로 생각하십시오. 퍼스널브랜딩 그룹 엠유가 주관하고 페이앤페이가 후원하는 CEO의 서재 댄애리얼리 부의 감각이었습니다.